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이 보호사건이라 하는 것은 특정한 형사사건에 해당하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여러 가지를 고려해가지고 형사처벌하는 것보다는 국가가 나서서 교육 같은 거를 하는 것으로 원만히 마무리 짓는 게 좋다라고 싶을 때 보호사건으로 진행이 됩니다. 처음부터 보호사건으로 진행되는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없고요. 보호사건이 아니라 처음에는 형사사건으로 경찰이 수사를 하고 그 사건이 경우에 따라 검사의 정식 기소가 아닌 수사기관에서 가정법원으로 혹은 지방법원 보호재판부로 보호사건 송치라는 절차를 통해서 넘어가게 되면서 시작되는 게 보호사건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집에서 엄마가 애를 회초리로 두 대 때렸어요. 근데 중학생 애가 학교 가가지고 상담 선생님한테 어제 집에서 엄마한테 회초리로 맞았어요 라고 했어요. 상담 선생님이 엄마를 신고한 겁니다. 그 엄마가 경찰 조사를 받겠죠, 아동학대로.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동학대로 엄마를 꼭 형사처벌해서 엄마를 아동학대 범죄자 만드는 게 올바른 국가의 역할이겠습니까? 그게 아니라고 보일 때 검사는 이 사건을 기소를 해서 형사법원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보호재판부, 가정법원이나 지방법원에 있는 보호재판부로 넘겨가지고 엄마한테 일정한 상담이라든지 교육 같은 걸 받게 함으로써 원만히 마무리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경미한 아동학대 사건이라든지 혹은 부부 싸움했는데 부부가 서로 화해한 경우, 부부 싸움 중에 경찰에 신고했는데 부부가 서로 화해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가정보호 사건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또 올바른 일은 아니지만 광범위하게 대한민국 사회에 퍼져 있는 매춘 사건, 미성년자 껴있는 건 절대 안 돼요. 단순 매춘 사건에서 이 매춘에 관련된 보호사건 같은 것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형사사건이지만 검사의 판단하에 보호재판을 받고 가볍게 처리된다는 거죠. 하지만 성격이 완전히 다른 보호사건도 있어요. 그것은 이른바 소년보호사건입니다. 소년보호사건은 지금까지 살펴본 아동보호사건이라든지 성매매 보호사건 혹은 가정보호사건과는 달리 보호재판을 받는다 하더라도 소년원에 최대 2년까지 수감될 수 있는 징역형에 준하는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게 소년보호재판이고, 또한 소년보호 처분이 매우 중하게 나오면은 민사배상 책임도 아주 커지기 때문에 소년보호재판은 다른 보호사건과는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떤 아동학대 사건이 경찰, 검찰을 거쳐가지고 정식 기소 안 되고 보호사건으로 넘어가면은 일정 부분 피의자는 안전해진 거예요. 하지만 애들이 범죄 행위를 저질렀을 때 경찰 수사나 검찰 수사를 거쳐서 이게 소년보호재판부로 왔다면은 안전하다고 도저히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소년분류심사원에 들어갈 수도 있고 소년원에 가는 수감형 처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 물론 아동학대 사건 같은 경우에도 아동보호재판으로 왔다는 것만으로 안심할 수 없는 경우도 꽤 있긴 있습니다. 공무원이나 교사는 아동보호 처분을 받아도 징계를 받을 가능성이 있고, 또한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도 아동보호 처분이 나와도 중대한 행정처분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등 완전히 안전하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가정보호 사건은 정말 현실적으로 거의 위험함이 없어요. 부부싸움을 하다가 신고했는데 가정보호 사건으로 보호처분이 나오게 되면은 뭐 특별한 불이익이 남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것 역시 향후 이혼 사건으로 진행되는 경우에 보호처분 전력이 있는 배우자 쪽이 보호처분 전력이 없는 배우자보다는 불리해질 수 있겠죠. 오늘은 보호사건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소년보호사건이나 아동보호사건의 상세한 내용은 다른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